현충일이자 아홉 번째 절기 망종인 오늘 내륙지방을 중심으로 더운 날씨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붉은색으로 보이는 수도권을 중심으로 기온이 많이 올랐는데요. 경기도 남양주시 오남읍의 수은주가 33.5도까지 올랐고 서울도 엿새 만에 30도를 웃돌고 있습니다. 일기도 모습 보겠습니다. 오늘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서울을 비롯한 서쪽 지방은 대체로 맑은 하늘 함께하고 있지만 제주도와 동쪽 지방에는 구름이 다소 껴 있습니다. 남은 연휴 동안에는 오늘에 비해서 구름량도 더 많고 더위가 오늘만큼 강하지 않은 곳이 많겠습니다. 내일은 서울 낮 기온 28도, 모레는 26도로 예상되고요. 일요일인 모레 서울을 제외한 중북부 지방에는 비가 살짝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내일 대부분 지역 초여름 날씨 보이지만 동해안은 여전히 선선하겠습니다. 내일 서울 낮 기온 28도, 대전과 대구 29도로 예상되는데요. 강릉은 21도, 부산은 24도에 머물겠습니다. 다음 주 초반에는 기압골이 자주 통과하면서 산발적으로 비가 지나는 곳이 많겠습니다. 기온은 대체로 예년과 비슷한 수준을 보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